우리 하이라이트가 아직 남아있는데 어떡하지? 루비 뽑기 5번 1250개 갑니다. 루법 3 2 1 루비 뽑기 갑니다. 예전에 뽑아준 걸로 만든 거라고? <laughs> 갑니다. 처음 루법 1250개 갑니다. 자, 골카 골카. 오, 씨. 아, 살았다. 야, 일단 골카 한 개, 두 개. 오픈. 첫 번째 카드. 연인 안 주나요? 첫 번째 연인 말고 우리 초센. 자, 두 번째 까론. 자, 일단은 뭐 레이드 우리 까론. 첫 번째 일단 루법은 이렇게 됐고, 두 번째 가보자. 두 번째 루비 뽑기 갑니다. 자, 두 번째 루비 골카 골카 한 개. 아, 다시 한번 골카는 한 개 플러스 1, 두 개, 1 플러스 1. 자, 이거 삼성에서 또 뭐가 또 잘 나오면은 또 쓰레기만 나오네. 첫 번째 카드 오픈. 첫 번째 누구세요? 누구세요? 엘리시아! 야, 4혁명단. 야, 혁명단 4개. 와, 이 아이디 뭡니까? 엘리시아. 혁명단 4개, 엘리시아 2개에다가 라이언 하나, 우리 또 키리엘 하나. 혁명단 오졌다 이거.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카드 왜 이러세요는 뭐냐. 원래 저 잘 뽑습니다. 마지막은 우리 대리 무빙 얼굴 대리. 자, 세 번째 루비 뽑기 갑니다. 가요. 자, 세 번째 루비 골카 1개, 2개, 3개, 2 플러스 1, 3개. 자, 일단은 뭐 오픈 첫 번째. 자, 첫 번째 에서 셰인. 두 번째 리나. 예, 리나. 린 말고 리나. 마지막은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유, 루시구나. 아, 씨. <laughs> 와, 나 머리 보고 카르마인 줄 알았잖아. 깜짝 나도 놀랬다. 루시 얼굴. 어? 루시 머리 이거 파마했나? 이거 뭐야 이거. 염색했나? 머리가 바뀌었네. 자, 네 번째입니까? 몇 분 남았지? 두 번 남았네. 네 번째 루비에 뽑기 갑니다.
자, 네 번째 가봅시다. 골카 1개, 2개, 3개. 자, 이번에도 골카 3개. 2 플러스 1. 오픈 첫 번째 카드. 누굽니까? 첫 번째, 우리 녹장군. 두 번째, 누구? 유이. 아, 마지막은요? 마지막, 누구? 아, 메이. 이상하네. 유이 메이. 그래요. 이건 뭐 소득이 없다. 마지막 가봅시다. 다섯 번째 마지막 루비 뽑기. 3, 2, 1. 가기 전에 여러분들 우리 추천 한번 가야지. 아, 이거 추천 개수 이거 뭐냐 이거. 와, 아니, 방송 시작한 지 몇 시간 지났지 지금? 와, 추천 개수 심각하구만. 아, 루비 뽑기 갑니다. 마지막은 역시 계란. 무빙 초심 찾았다. 아, 역시 무빙 초심. 무슨 사혁명단이냐. 응, 계란. 아, 야, 씨. 역시 마지막은 초심이고요. 오픈. 여기서 연이라고? 연이야. 아하, 이거 보자마자 그냥 뭐 이 새끼 또 나왔네. 이거 7개월째 고인이 안 되고 있는 우리 누굽니까? 챈슬러 3대장 마무리. 와, 수고했습니다. 혁명단 4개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안녕.